중간중간에 고난이도 그 비보이 동작 같은 것도 하더라고요.
있었죠, 있었죠. 예.
그거 하려면 많이 힘들었을 텐데 도대체 얼마나 연습을 한 건지.
어, 밤새서 발톱 빠질 때까지 했어요.
빠졌어?
아니요, 발톱은 안 빠졌어요.
안 봐, 아, 깜짝이야.
예.
예. 어.
농담도 잘하시구나.
아유.
지금 이게 보통 그 힙합 친구들하고 지금 같이 춤을 췄거든요. 네.
네.
자꾸 계속 꾸준하게 도전할 수 있는 기회는 아마 스타킹 외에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은. 만약 스타킹 없었으면 저 친구가 이렇게 계속 개발했을까? 라는 생각을 해요. 어떤 도전의 계기를 계속 스타킹이 만들어주면서 저 친구의 미래가 보이는 거예요.
아.
분명히 함께 무대 쓸 수 있는 무대가 곧바로 올 것 같아. 정말 파이팅.
이야, 오늘 멋진 공연을 보여준 우리 이준석 군에게 여러분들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예! 준서! 인사! 하이!
열사 신동 특집 마지막 출연자는 말이죠.
네!
오늘 출연자 중에 가장 연장자입니다. 천재 기타리스트 이강호.
강호!
안녕하세요. 초등학생 광성 드림학교 초등학교 오 학년 이강호입니다.
초등학교! 오! 박수! 어, 근데 알고 보면 다 같이 아직 예, 유졸이에요, 유졸. 예, 예.
예.
최종 학력이 아직 초등학생?
초등학생.
초등학생이 아직 초등학생이에요. 초등학생이에요.
육 학년. 팔을 저 돌뿌리에 걸려가지고 넘어져가지고
여기 여기 보여줘.
유졸 맞네, 유졸 맞아.
네.
예, 손을 다쳤대요.
어제 다쳤대요, 어제.
저 어디 가다가?
교회 가다.
교회 가다가. 최연소 어쿠스틱 기타의 최강자.
네.
일단 우리 강호군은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네, 어, 공연도 많이 하고 다녔고, 그리고 올해 안에 또 이렇게 앨범을 내기 위해서
네?
네.
많이 준비 중이고요.
자, 그러면 일단 솔로곡 어떤 곡을 한번 우리에게
네. 실력 발휘를.
음, 네, 오시오 코타로의 파이트라는 곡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예, 선보여 주시겠습니까? 아니,
그리고 일본의 그 대표적인 핑거 스타일의 대표 주자죠.
아니 얼마 전에 김동준 씨 우리 그 스타킹 방송을 못 봐서 그러는데 다녀갔습니다.
아, 여기에요?
요시오 코타로 씨가 다녀가셔가지고요. 예, 최고의 어떤 기타, 어떤 정상의 세계 최고 수준의 어떤 또
네, 맞아요.
오, 그랬구나.
그 오시오 코타로 씨의 어떤 주법 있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예, 이 기타 톤을 치면서
그렇죠, 그렇죠.
네.
그분이 가장 아낀다는 그 파이트를 지금 연주해 주시겠다는 겁니까?
음.
네.
강호의 연주 속에 저희들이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예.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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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몰라, 몰라, 몰라. 초등학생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어떤 노련한 기타 연주 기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강호의 연주입니다. 와우!
그리고 중요한 건 톤인데 구상 톤입니다. 박수 한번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강호군의 일단 오프닝 무대는 어땠습니까?
아, 훨씬 지난번보다 훨씬 더 세밀해졌어요.
어.
예, 예.
디테일해졌다는 거죠?
세밀해지고 진짜 기타리스트의 어떤 그 면모가 이제는 슬슬 나오기 시작하네요.
알고 친다.
예, 그렇죠.
어떤 어떤 느낌을.
예, 그렇죠.
이미 그러면 강호군은 김도균의 어떤 테크닉을 뛰어넘었다.
뭐 다르죠. 이제 그거는 이제 그 영역이 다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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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다.
예. 그냥 얘기해 주실 때마다 저는 계속 라면 먹고 싶어요.
나도 나도.
아, 진짜 라면 한 그릇 정말 맛있게 한번 먹고 싶어요.
네. 지난번에 또 기타를 그 바닥에 눕혀놓고, 야, 명장면이었습니다.
아, 명장면이었죠.
영화 속 한 장면을 재현해서 엄청나게 화제가 됐는데요. 뭔가 한번 또 시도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최고다. 나 이 정도까지 한다.
어, 내가 강호다.
그럼요.
네.